안녕하세요. 제대로 시작하는 기초통계학, 이제 Chapter 7, 이제 세 번째 시간입니다. 자, 이제 7장의 이제 마지막 시간인데요. 마지막 시간에는 가설검정의 모집단 비율, 그 다음에 분산에 대한 가설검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지난 시간까지 가설검정이란 어떻게 하는 건가, 그리고 유의수준은 뭘 어떻게 하는 건가를 우리 첫 번째 꼭지에서 알아봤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꼭지에서는 가장 이제 기준이 되는 평균에 대한 그런 모집단의 가설검정을 우리 살펴봤습니다. 평균을 알아봤다라면 이제는 특성을 갖다 알아볼 수 있도록 하는 분산에 대해서도 알아봐야 되거든요. 분산과 비율에 해당하는 것들을 우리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집단 비율에 대한 가설검정에서 이 내용은 모집단에 대한 특성을 비율로 가늠하는 거, 그래서 검정을 하는 게 모집단 비율에 대한 가설검정입니다. 자, 이거는 조사 목적에 조사를 하는 데 있어서 목표로 하는 비율을 딱 먼저 결정을 해 놓고요. 그 다음에 조사 결과를 기준으로 해서 제시한 비율과 높고 낮으면 높고 낮음을 갖다 판단을 해서 채택하거나 기각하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자, 이렇게 말로 이렇게 개념적인 얘기를 하면 잘 이해가 안 되죠. 그런 경우 이제 예를 들어서 만약에 야구에서 4번 타자가 있습니다. 4번 타자. 4번 타자가 되기 위해서는 3할을 넘어야 된다. 최소한도 30%는 넘어야 된다라는 이런 기준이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은 이 30%를 기준으로 해서 넘어서면 4번 타자가 될 수 있도록 하는 거고, 아니면은 안 된다라는 그런 기준을 얘기하는 거고, 혹은 뭐 3할 3푼, 33%, 그러니까 세 번 나와서 한 번은 꼭 안타를 쳐야 되는 뭐 이런 기준, 비율로 기준을 나타내는 겁니다. 자, 이렇게 비율을 가지고서 우리 가설 검정을 할 수 있는데, 자, 모집단 비율에 대한 가설 검정을 갖다가 예를 들어서 볼 때 전자제품의 AS센터 많이 가보셨죠? 100명의 고객이 서비스를 받았는데 과연 몇 퍼센트의 고객이 만족감을 느꼈을까? 뭐 이런 경우라면은 비율을 가지고서 우리 AS센터에서 만족감을 줄 수 있느냐 없느냐를 갖다 판단할 수 있는 이제 그런 기준이 됩니다. 자, 여기에서 보면은 표본에서 구한 비율을 갖다가 P hat이죠. 표본에서 구했으니까. 자, P hat과 그 다음에 모집단에서의 비율을 P0라고 했다라면 여기서 우리가 귀무가설은 이렇게 우리가 표시가 될 수 있을 겁니다. 귀무가설은 P equal P0 이렇게 될 거고요. 대립가설, 영구가설은요, 양측 검정이라면 같지 않다가 될 거고요. 혹은 단측 검정이라면 작다나 혹은 크다가 되겠죠. 자, 이렇게 우리가 확인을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검정 통계량은 Z죠. 이 Z를 갖다가 다음 공식에서 자, 총 표본수를 갖다가 확률, 발생할 확률이죠. 발생하지 확률, 발생하지 않을 확률을 갖다 나눠서 제곱근을 취하고, 그 다음에 다시 요 확률들을 갖다가 확률들의 차를 갖다 나누어서 우리가 검정 통계량을 구합니다.
자, 이 검정 통계량을 가지고서 귀무가설을 갖다 기각하려면은 양측 검정에서는 요런 식을 만족해야 되고요. 단측 검정에서는 자, 요걸 우리 만족을 시켜줘야 됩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가 이해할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이제 예제를 가지고서 우리가 한번 요 문제를 한번 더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7-4번 예제입니다. S라는 전자회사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AS센터에서 자, 서비스 센터에 대한 불만이 민원으로 들어왔는데요. 방문한 고객의 80% 이상이 서비스에 만족한다라면 재교육, 서비스에 대한 재교육을 실시하지 않고요. 그 다음에 그렇지 않다라면 80%가 안 된다라면 재교육을 실시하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무작위로 한 100명 정도를 표본으로 선택을 해서요. 만족도를 조사를 했는데 81명의 고객이 서비스에 만족했다고 합니다. 자, 이때 81명에 해당하는 거를 갖다가 0.05의 유의 수준 안에서 만족했는지 안 했는지 이걸 갖다가 우리가 검정을 하는 걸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풀이를 해보기 위해서 일단 그 대립가설을 갖다 만들어야 돼요. 연구를 하기 위한 연구가설. 자, 일단은 기본적인 귀무가설은 80%가 넘는다라는 거잖아요. 근데 대립가설은 80%가 되지 않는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기본적으로 H1을 어떻게 결정을 합니까? P가 0.8보다 작다. 자, 이렇게 해놓으면 됩니다. 왜냐하면 80% 이상의 고객이 만족하는 답변을 한다라면 굳이 뭐 이런 조사를 할 필요가 없죠. 그래서 80%에 미치지 않는다는 것을 갖다 확인하는, 미치지 않는다는 걸 확인하는 거죠. 이 단측 검정을 하는 겁니다. 좌측 검정을 하는 거죠. 자, 그러면 귀무가설은 우리가 한번 적어보겠습니다. 귀무가설은 P equal 0.8, 이렇게 하면 되겠죠. 이렇게 대립가설과 귀무가설이 설정이 됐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이제 우리가 n, 표본 개수는 얼마가 나왔죠? n은 100개를 했고요. 100명을 갖다 대상으로 조사를 했고요. 그 다음에 기준이 되는 확률은 0.8이 될 거고, 그 다음에 유의 수준은요, 알파는 0.05로 문제에서 우리가 주어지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걸 기준으로 해서 우리가 Z값을 우리가 계산을 해봐야 되겠죠. Z값을 갖다 계산을 해보면, 자, 공식은 이랬습니다. 우리가 P0 곱하기 1-P0. 자, 요거를 갖다가 우리가 n으로 나눠줬었죠. 그리고 요걸 다시 우리가 P hat 마이너스 P0 이렇게 했었던 게 공식이었죠. 자, 요걸 갖다 기준으로 우리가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0.81 마이너스 0.8을 갖다가 나눠줘야 되는데요. 루트를 하고 루트 안에 100명에 해당하는 표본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0.8을 1-0.8. 자, 이렇게 계산해 주면은 우리가 해당하는 통계량이 나올 겁니다. 통계량은 그럼 계산을 해보면 0.25가 나왔네요. 그럼 0.25는요, 우리 0.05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확인하라 그랬었는데요. 자, 0.8, 80%에 해당하는 가격 0.05를 기준으로 해서 봤을 때 Z가 1.64죠. 마이너스 1.64. 그러니까 0.05에 해당하는 요 부분에 해당하는 기각역이 좌측 검정이기 때문에 기각역이 여기에 해당합니다. 근데 0.25는요, 0보다 훨씬 높죠. 그러니까 이 기각이 되는 임계치보다 훨씬 높게 나타납니다. 그러니까 귀무가설을 기각합니까? 못합니까? 당연히 귀무가설을 기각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귀무가설을 채택 이렇게 하는 겁니다. 자, 이렇게 손풀이로 우리가 확인해 봤다면 이제 우리 Excel로도 한번 풀어봐야죠. 자, Excel을 갖다가 저희가 그 양식을 이렇게 7장 모집단 비율의 가설검정이라고 해가지고 양식을 넣어놨습니다. 그래서 표본 개수랑 확률, 그 다음에 검정 통계량, 유의수준까지 이렇게 표로 작성을 해놨는데요. 이걸 한번 일단 보시면은요. 자, 우리가 표본의 개수는 100개를 설정을 했었죠. 그 다음에 실제로 조사를 해보니까 0.81이라는 퍼센테이지로 우리가 만족한다는 얘기가 나왔고요. 기준이 되는 율은 80%입니다. 그럼 이 안에서 우리 검정 통계량을 계산을 해야 되겠죠. 자, 검정 통계량 우리가 어떻게 계산했습니까? 한번 계산을 한번 해볼까요? 자, 바로 일단은 계산이 되었던 확률을 기준해서 요거 빼기 요거 기준이 되는 확률, 요걸 갖다 우리가 나눠줬었죠. 나눠줬으니까 나누기, 그 다음에 이제 제곱근이 들어갔습니다. SQRT라는 제곱근을 갖다 이용을 해서요. 여기 안에서 우리가 0.8 곱하기 가로 열고 1 마이너스 0.8 가로 닫고 요거를 기준으로 우리가 표본 개수로 나눠줬었죠. 표본 개수로 이렇게 나눠주면 이렇게 하면은 우리가 계산이 됐네요. 그래서 엔터를 해주면은 0.250, 그러니까 Z값이 0.250이 나왔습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알파를 기준으로 한 이 안에서의 우리 실제로 채택이냐 기각을 구분하는 우리 임계치에 해당하는 Z값을 우리 확인해 봐야 되겠죠. Z값을 확인해 보면 여기서 자, 정규분포 이렇게 우리가 입력을 한 다음에요. 자, 요 안에서 우리가 함수를 골라내야 됩니다. 자, 함수를 어떤 거를 고를 거냐면 우리가 함수를 Norm S INV라는 거, 이걸 보면은 표준 정규 누적 분포의 역함수를 구하는 거다. 그래서 이걸 갖다 기준으로 확인을 해볼 겁니다. 그래서 유의 수준이 0.05. 그래서 확인을 해보면 해당하는 값이 마이너스 1.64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아까 우리 그래프에서 봤듯이 좌측에 해당하는 함수가 되겠죠. 그럼 요 Z값 통계량을 기준으로 해서 봤을 때 마이너스 1.64보다 훨씬 위에 있죠. 근데 우리 좌측 검정한다 그랬습니다. 자, 그럼 당연히 우리 귀무가설을 채택하는 게 되겠죠. 자, 됐죠.